더워 죽겠어 진짜.
네 얼굴이 문제인 것 같은데.
어, 얼굴 때문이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왔어요?
바이.
뭐 어디 가?
어디 가.
아이씨.
근데 저 오빠는 표정이 왜 저래?
몰라. 뭐 소개팅 여자한테 연락이 안 온대.
응? 왜?
아니 뭐 좋아하냐고 물어보니까 고기 좋아한다 그래서 고깃집 어디 갈까 하다가 냉삼집 가자 그랬거든? 근데 카톡이 없더니 오늘 소개팅인데 오늘까지도 연락이 없어.
냉삼? 우리가 모두가 아는 그 냉삼?
왜?
그러니까 합정에 유명한 그 행진 가실래요? 이것도 아니고 아니다. 그것도 아니다. 아니 무슨 소개팅을 냉삼집에서 하니?
야, 냉삼이 뭐 어디가 어때서? 야, 여자애가 뭐 먹자고 했는데?
고기.
그래, 고기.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돼지고기. 냉삼도 돼지고기. 뭐가 문제인데, 뭐가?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좋아하는 거랑 냉삼집을 가자는 거랑은 다른 얘기잖아. 첫 만남에 소개팅을 냉삼집에서?
냉삼의 그 분위기를 잘 모르는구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현이랑 여자는 안 그래도 첫 만남에 쑥스럽고 막 부끄러워.
여기 냉삼 드실래요? 냉삼 맛있어요.
좋아요.
사장님 여기 냉삼 이 인분 주세요. 사장님.
그런데 마침 사람들 소리와 고기 굽는 소리들이 백색 소음이 딱 깔려줘. 첫 만남의 뻘쭘함을 메꿔주고 더 상대방을 집중하게 만들어주고.
백색 소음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다. 백색 소음이 아니라 그냥 소음 공격이겠지.
어?
자, 소개팅 대화해야 되잖아.
반가워요.
네?
근데 고깃집이라도 막 고기 굽는 소리, 사람들 하하호호 소리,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입니다.
예.
예.
냉삼 먹을래요?
뭐, 뭐라고요?
냉삼 먹을래? 냉삼.
네?
냉삼.
뭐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첫날부터 목대에 핏줄 세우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거야. 그 다음날 목 다 쉬어. 가족 오락관 나갔니?
고요 속의 외침 얘기하는 것 같은데 여기 선생님 이거 좀 비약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이렇게 붙어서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더 가까워지는 거야. 세영아 봐봐. 놀러 갔을 때 인기 있는 남자가 어떤 남자야? 고기 잘 굽는 남자. 오케이? 심지어 성현이가 고기를 잘 구워.
조금만 기다려요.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고기 구워주고 접시에 올려주면서 먹여줘.
같이 한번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요.
자, 이것도 먹어요.
그럼 여자는 어떻게 돼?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성현이의 다정함에 반해버리는 거야 그냥. 배려심 넘치는 남자. 끝. 오케이?
<laughs>
그냥 끝.
and가 아닌 이엔디?
이엔디. 음.
아씨.
봐. 배려심, 이거는 막 배려심이라고 얘기 꺼내 막 내가 화가 나. 그러니까 배려심이 아예 없는 거야. 첫 만남에 냉삼집을 가. 예쁘게 차려입고 나갔어. 막 오늘 같은 막 이런 거 막 에이블리에서 되게 비싸게 주고 사는 거. 오랜만에 꺼내 입은 거야.
음.
앉았어.
막 이쁜 척 해야 되는데 막 기름이 계속 튀어.
따가 이씨.
좀 빨리 구워주실 수 있어요?
야, 야,
그 여기만 튀기면은 말을 안 해.
아,
막 팔등에 튀겨. 아 뜨거! 이거 새로 사놓은 바지에 튀겨. 아 뜨거!
따가 와, 따가.
아!
계속 튀겨.
제가 기름 확실히 다 뺐어요.
기름 다 여기로 튀었어요!
먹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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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샤워하고 나왔는데 다시 기름칠로 샤워하는 거야. 심지어 막 옷에 기름 냄새 배기 시작하네? 그럼 이러겠지. 홍성현 씨, 세탁비 청구할게요.
어?
아니다. 현금으로 주세요. 지금 당장.
아니 세영아, 고기를 먹으면 고기 냄새가 당연히 배는 거고, 이 옷의 고기 냄새는 옛날부터 부의 상징이었어. 맞잖아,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냉삼집이 그렇게 별론가?
아니, 그렇게 별로 아니야. 분위기 달아오르게 하는 최고의 장소야. 오케이?
어, 그치.
냉삼이랑 어울리는 게 뭐야? 소맥. 근데 심지어 성현이는 그걸 잘 말아. 그런데 여자들은 말이야, 일에 집중하는 남자한테 반한다고. 백 퍼센트. 소맥을 집중해서 만드는 성현이의 모습을 보고 그냥 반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짠.
그뿐만이 아니지. 소맥이 너무 맛있으니까 한 잔 두 잔 먹어가면서 이 둘의 분위기는 후끈 달아오르겠지? 그렇게 되면서 일 일 오빠, 너 벌써 여자친구 생긴 거야. 축하한다 성현아. 음. <laughs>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일 일은 무슨 일 일이야. 잘 들어. 막 불판 열기.
어,
되게 더워. 사람들 열기. 막 열이 오르기 시작하네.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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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술 먹으면은 뭐야. 여기서부터 열 막 오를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얼굴 시뻘개져.
아, 근데 안 더워요?
에?
안 덥냐고.
그러면 어디로 배출해? 겨드랑이야. 겨드랑이 개장하는 거야.
술이 금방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여자 더우면 인중에만 땀이 나네? 그럼 인중에만 막 폭포수가 막 흘러. 여기만 메이크업 지워지는 거야, 인중에만. 그럼 뭐야? 원숭이 되는 거야. 원숭이랑 소개팅 하는 거야. 최악이지. 이거는 배려가 일도 없는 거야. 인격 모독이고 예의가 일도 없는 거야. 최악이다. 최악의 남자.
어, 냉삼집이 그 정도야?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은데 쉽게 설명해 줄게. 냉삼집에 앉아있어. 근데 남자가 딱 다가와. 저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번호 좀 주실래요? 죄송해요. 저 지금 소개팅 나온 거라. <laughs> 아니 구라치지 마시고요. 진짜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니까요. 아 진짜 니멜렐로 소개팅 나온 거라니까요. 아 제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든다고 하세요. 누가 소개팅을 냉삼집에서 합니까?
에이, 비약이 너무 심하다 너.
비약이 심하다고? 소개팅 냉삼집에서 했다고 그러잖아? 여자들 난리 난다. 내 친구 에이, 비. 나 소개팅한다? 어머 나도 나도. 어, 나도 나도. 어디서 하는데? 난 신라호텔. 난 롯데호텔. 넌 어디서 하는데? 난 냉삼집.
이거 멈춤하면 아니지? 이거 분위기 어쩔 거야? 누가 죄인이야, 누가 죄인? 난 알 것 같은데? 죄인!
아, 호텔 뭐 좋은 걸 누가 몰라? 호텔 가면 최소 이십만 원 들어요. 냉삼집은 오만 원에서 커버할 수 있다 이거야. 봐봐, 성현이가 한 달에 네 번 소개팅한다 치면은 호텔로 가면 팔십만 원이 드는데 냉삼집이요 이십만 원을 커버할 수 있다 이거야.
말이야, 방구야.
뭐가?
저 오빠한테 한 달에 소개팅이 네 번이 어떻게 들어와? 지금 한 번 들어온 것도 기적이구만.
아, 그거 나도 알지. 그럼 너는 그런 애가 이 새끼가 호텔이랑 어울린다고 생각하냐? 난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얘가 지금 소개팅이 있다는 것도 의심스러워. 너 챗지피티랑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지. 까봐, 까봐 이 새끼야, 까봐.
그러고 보니까 소개팅이 어떻게 들어왔지? 리플리 증후군 아니야?
아, 됐어. 그냥 리플리 증후군인 걸로 해. 너는 그냥 리플리 증후군이야, 오케이?
그러면 오빠, 나 이제 갈게.
어디 가네?
갈 데가 있어요.
아이고.
가자!
안 믿었어?
아니, 너도 호텔이랑 어울려. 그 합정역에 있는 남궁 호텔이라고 그 찾지 말고.
아, 죄송해요. 너무 늦었죠?
저희 냉삼 먹으러 갈래요?
소개팅은 냉삼집이죠. 가요, 제가 살게요. 마음껏 드세요. 양껏 드세요. 대박집으로 갈까요? 합정에.